16번째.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이라는 걸 보셨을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게 일시성이 있는지 단발성으로 끝나는지 연속성이 있는 건지 보셔야 되는데 매출액 대비 몇 프로 갔는지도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전 이런 거 별로 권유 안 해드립니다. 다만 급등 사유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건데 매출액 대비 막 60%, 70% 계약을 했다. 이거는 파급이 커요. 1년 매출액 대비 50%, 60%를 계약을 했다는 공시가 뜨면, 그것도 신규 공시가 뜨면, 그건 만약에 그 주가가 3%밖에 안 올라갔다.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건 올라갈 확률이. 왜냐?
한미약품.
매출액 대비 50%래요. 50%. 보통 공시 뜨는 거 보면 한 7%, 8%, 많아봐야 막 15%, 10%입니다. 근데 만약에 30%, 40%, 50%다. 아니, 뭐 40%, 50%, 60%다. <clears throat> 근데 주가에 반영이 안 됐다. 뭐 한 10%밖에 안 올라갔다. 사셔도 돼요. 네, 진짜로. 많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매출액 대비 얼마인지 기간 또 그 매출액 대비 뭐 50%인지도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기간. 예를 들면은 뭐 10년 계약했다. 이건 아니에요. 1년 계약, 뭐 6개월 계약, 1년 6개월 계약. 여기까지만 보세요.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또 이것도 찾아보셔야 됩니다. 공시를 보셔야 돼요. 그래서 그 공시를 보셔야 될 것 같고. 자, 17번째. 혁신, 유명한 아주 역량이 뛰어난 옆에 계신 분처럼 어마어마한 역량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CEO랑 CFO 영입을 했다. 우리 회사에 쫙 방송으로 제가 영입을 했듯이 영입을 딱 했다. 아, 저희 방송 같이 올라가듯이 그 회사 같이 안 그러겠습니까? 왜 잡스가 회사를 떠났다가 자기가 창업한 회사에서 쫓겨났다가 다시 불렀을까요? 잡스 주가가 다시 하늘을 치고 세계 최고의 회사가 됐죠.
잡스 주가가?
애플. 네, 알아듣으시잖아요. 네. 주가 치고 올라갔잖아요. 어마어마한 CEO를 영입을 합니다. 시장에서 다 알아줄 만한. 네, 당연하겠죠. 기업도 사람이 하는 겁니다. 정치도 사람이 하는 거고요. 돈도 사람이 만든 겁니다. 그런 사람이 만든 걸 어마어마한 역량 있는 사람이 만든데 어떻게 그 회사가 가만히 주가가 안 올라가겠습니까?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올라갑니다. 정말로. 중요한 거고요. 인물 영입했었다는 거. 자, 18번째인가요? 네, 18번째. 자, 무상증자 액면분할. 이거는 100% 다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시기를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무상증자는 말 그대로 이익, 잉여, 재무제표상에 보면 자본금이 있습니다. 자본, 자산, 부채가 있는데 이 자본란에 보면은요, 그 자본금이 있고 이익, 잉여금이 있고 자본 잉여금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말하면 회사에다가 꽁돈 짱 박아 놓은 거야. 왜 짱 박아놨어? 새로운 사업도 하려고 그러고 R&D도 써야 되고 직원들 월급도 줘야 되고 마케팅도 해야 되니까 짱 박아 놓은 거거든요.
네. 근데 이 잉여금이 너무 많다 보니까 주주들한테 그냥 공짜로 주려고 말은 그런데 그냥 재무제표 상에 변동되는 게 없습니다. 이익 잉여금에 있는 걸 납입 자본금으로 변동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좀 그 비율만큼 싸지는 건데 보통 무상증자라면 주가가 올라갑니다. 그냥 싸다는 생각이 드니까 그 한 주의 가치가. 물론 올라가지만 막 주가가 막 급등하는 회사에서 무상증자 해버린다. 이건 안 좋아요. 주가가 성장이 천천히 하면서 회사도 성장하고 기업도 성장하고 하면서 차트도 계속 천천히 올라가면서 하는 회사들은 좋죠. 액면분할도 마찬가지고요. 액면분할 무상증자 왜 하겠습니까? 유통 물량이 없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유통 물량. 주주수가 좀 작아서. 네. 왜냐? 거래량을 활성화시켜야 되니까. 주주들이 계속 권유를 하거든요. 이런 경우는 선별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여러분도 제가 틈틈이 또 공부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도 배우시고요. 자, 18번째. 테마. 워낙 많습니다. 테마는 뭐. 주도주라고도 하기도 하고 테마라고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말들 많잖아요. 시장을 지금 이끌어간 얼마 전까지 이끌었던 제약, 바이오, 화장품 난리도 아니었죠. 제약, 바이오, 화장품 다 그냥 다 날아갑니다. 그냥. 지금 여러분 시멘트 이게 테마가 아니에요. 테마라 그럴 수도 있겠죠. 그냥 쉽게 말해서 크게 테마라 그럴 수도 있겠지만 실적이 되기 때문에 나오는 겁니다. 노루페인트. 여러분 노루페인트 제가 지난번에 그렇게 강조했죠.
아니, 시청자분들한테 왜 삿대질을 하고
사태 참만 하잖아요. 50% 수익 안겨드렸는데. 그렇잖아요. 공짜로 드렸잖아요, 여러분. 일주일 동안 50% 가까이 갔어요, 여러분.
자화자찬 코너를 새로 만들어야겠어.
아니요.
앞으로.
예. 공부하시면 같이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많이 부족하거든요. 하지만 저 부족한 저도 종목을 볼 수 있게끔 지금 여러분한테 보여드리잖아요. 또 지금 수익으로도 확인도 하시잖아요. KTB투자증권, 대우증권 다시 본래대로 다 올라갔습니다. 다시 다 지금 고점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스트 복귀 다 했습니다, 여러분. 느끼세요, 여러분. 진심에서 우러나와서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거, 티웨이홀딩스? 예, 그것도 지금 조정받고 있는데 다시 고점 향해 갈 겁니다. 시간 놔두면. 그렇지만 티웨이는 짧게 보라 그랬죠. 한번 20 몇 프로 올라가고 그 다음 절고 있긴 한데 걔도 조금 더 길게 보면 갈 거예요. 근데 내 노루페인트 일주일 말씀드렸잖아요. 사실 걔도 길게 보면 더 갑니다. 급등을 했기 때문에 좀 조정하는 시간이 좀 나올 겁니다. 분명히. 일주일만 보시라고 했던 건 여러분들이 저처럼 아니면은 누군가처럼 기다리지 못하니까 빠른 시간을 원하시니까 단기간에 수급이 몰렸고 유가가 떨어졌고 건축 경기가 좋아졌고 또 히트 상품이 나왔고 다섯 가지가 붙었어요. 어떻게 주가가 안 가겠습니까?
좀 얘기가 길어졌는데, 자, 무상증자, 액면분할, 그 다음 테마도 같이 보시고요. 19번째, 재해, 재난, 사고, 질병, 얼마 전에 메르스, 네, 이런 거 났잖아요. 그 다음에 원전 폭발했었을 때, 뭐 방사능 해가지고 요오드 하게 되면 대봉 LS라는 회사가 또 갑니다. 방사능에 대해서 이렇게 좀 약간 공식이에요. 뭐 메르스, 천식 뭐 이렇게 공기로 전염된다. 그럼 뭐 손도 잘 씻어야 되겠죠? 파로, 마스크, 공식이에요. 다만 이 질병이 퍼져가느냐 안 퍼져가느냐를 구분을 하셔야 되겠죠. 항상 파급이 커지느냐, 단발성으로 끝나는 건 건들지 마세요, 여러분. 너무 리스크가 커. 파급이 적어도 2주, 일주일, 한 달 이상 갈 거를 건드려야, 그래야 여러분이 들어가도 늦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20번째, 19번째, 20번째, 예. 박편주, 버핏, 아니면 어마어마한 슈퍼개미, 이 시중에 어마어마한 투자자가 거기에 투자를 했다, 그 회사에. 그래도 폭등을 하겠죠. 왜? 그런 어마어마한 투자자가 그 회사에 투자를 했는데 그냥 투자했겠어요? 그거 하나만으로도 달려들어요, 또. 저 별로 안 좋아해요, 이런 거는. 이런 건 별로 안 좋아해. 별로 안 좋아하고요. 하지만 알고 계시라고 정리를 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뉴스를 쫓아서 지금 매매를 하고 계시다면. 하지 마시라고. 전 다 알고 있지만 안 한다고. 그리고 20번째. 네. 법안 통과. 뭐 이게 뭐 CCTV 뭐 법안이 통과된다거나 의료민영화 법안이 통과된, 아직 통과를 못했는데 법안마다 뭐 크라우드 펀딩법도 있을 것이고 뭐 인터넷 전문회사 펀드법도 있을 것이고 법안마다 파급 차이가 다릅니다. 파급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시장에서 하듯이 그걸 보셔야 될 거예요. 네. 마지막으로 이게 핵심입니다. 붐, 퍼져나가는 붐, 트렌드, pendulum, 동시대에 사람들이 쳐다보는 것들. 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붐이 일어나느냐. 붐! Check it out, 붐! 이게 아니라, 네. 붐. 붐, 붐.
아, 지금 <laughs> 개그 하신 거예요?
붐, 붐.
어이가 없네, 어이가.
<laughs> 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퍼져나가느냐. 네? 유행으로 끝나도 좋아. 패션으로 끝나도 좋고 트렌드 좋아. 단기적으로 볼 거면 유행으로 끝나도 좋아. 하지만 절대 하루 이틀만 보시면 안 됩니다. 파급이 최소한 2주 이상, 한 달까지 가야 최소한 진짜 일주일 이상 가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투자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져요. 유가도 최소적으로 일주일 이상 떨어져야 돼. 일주일 이상 올라가든가. 그래도 이것도 낮아. 최소한 2주 이상. 한 달이면 더 좋고. 예를 든다면. 히트 상품도 일주일 이상 팔리는 게 아니라 2주 이상. 최소 한 달 이상. 네. 뭐든지 보실 때 붐을 보세요. 붐. 일어나냐. 파급력이 얼마나 됐냐. 네. 파급력이 얼마나 있느냐. 두 번째, 실현 가능한가? 세 번째, 가까운 시일 내에 있나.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다 가까운 시일 내에 있던 걸 말씀드린 거예요. 실현이 됐던 걸 얘기했던 거고.
하지만 파급력은 여러분들이 신문을 보시면 상상만 좀 하시면 알 것 같아요. 메르스 다 퍼졌어. 연두 4천만 중에 1,000만 있었어. 네? 시멘트? 지금 퍼져나가고 있어요. 계속. 그러니까 주가가 막 올라가는 거예요. 네, 제가 좀 열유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저도 많이 부족합니다. 네, 여러분께 좀 산업을 보시면서 제가 22, 세 가지 정도 말씀을 드렸는데 올라가는 이유를 정리를 한번 해드리고 싶었어요. 네, 근데 여러분 거듭 말씀드리는데 네, 준비하셔야 됩니다. 네, 준비하셔야 되고요. 제가 오늘 23가지 중에서 정리를 해드릴게요. 히트 상품, 실적, 네, 붐! 네. 이거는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아, 정말 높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히트 상품, 실적, 붐. 이거는 확률이 매우 높아요. 정말. 정말 높아요. 주가에 만약에 반영이 안 됐다. 회사에 아무런 악재가 없다. 감사한 마음으로 매수하시면 됩니다. 기회 많이 줘요. 한 달에 한 번씩 줘요. 한 달에 한 번만 줍니까? 2주에 한 번씩도 줘요. 거의. 네. 얼마 전에 블루콤이라는 회사가 블루투스, LG, 이어, 헤드셋 장난 아니잖아요. 미국에서 1,000만 대가 팔렸대요. 네. 그 뉴스 나오고 나서도 20%가 올라갔어. 이미 그 전에 30%가 올라갔고. 네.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뉴스만 열심히 보고 대신에 바로 들어가지 마. 생각해보고 주가에 반영이 덜 됐다 생각하면 수급도 보고 차트도 보고. 지금 차트 설명 제가 안 드립니다. 왜냐? 기본에 충실하려고. 마지막으로 성격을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네. 첫 번째, 서태지와 아이들. 서태지와 아이들. 서태지가 가면 따라가는 거죠. 네. 두 번째, 어부지리. 그냥 <laughs> 엎으셨는데 그냥 공짜로 주워서 먹는 거죠. 그냥 어부지리. 오 하다가 주워 먹는 거죠. 그 다음에 돌림빵. 돌려! 아래로 돌려! 위로 돌려! 중간에서 돌려! 대장이가 따라가! 사실 1번하고 3번하고 좀 비슷해요. 서태지와 아이들하고 돌림빵은 좀 비슷합니다. 성격이에요. 자금을 돌리는 사람이에요. 자금의 주체가 기관이다, 개인이다, 연극입니다. 자금을 돌리는 성격이라고, 성격. 수급. 수급에 관련된 거예요, 거의. 돌려서 간다고요. 물론 실적도 마찬가지로 좀 꼬이긴 하지만, 예. 오늘은 제가 이 크게 주식이 올라가는 네 가지와 그리고 작게 22, 세 가지 정도와 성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나스미디어 가지고 계신 분들 정리하세요. 저는 더 갈 수도 있는데 걔가 올라가서 더 먹을 시장보다는 이미 오프라인 시장을 오프라인 시장, 온라인 시장에서 모바일 쇼핑 시장으로 많이 이전을 했어요. 더 올 수도 있겠지만 걔가 먹을 수 있는 것보다 걔 조정받고 있거든요. 더 갈 수도 있는데 실적이 좋을 거니까. 저는 매도를 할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노르페인트. 저 같으면 이제 보고 오늘 10% 가까이 올라왔거든요. 이게 조정 좀 받으면 5일선 이탈하거나 조정받으면 물론 더 갈 수도 있습니다. 전 정리하겠습니다. 그냥. 왜? 많이 먹었잖아요. 이제 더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다음번 종목을 드려야죠. 욕심쟁이면 돈 못 벌어. 다시 다음번 종목을 준비를 해야 또 그보다 큰 걸 먹겠죠. 자, 티웨이 홀딩스. 가지고 계신 분들은 더 갖고 계세요. 왜냐하면 얘도 메르스가 종식이 됐고 유가가 아직 추세적으로 보면 더 떨어질 확률이 더 높다고 보거든요. 네. 그리고 항공 수요가 메르스 때문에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다시 복귀를 할 겁니다. 네. 그리고 실적도 좋아질 거고요. 그래서 좀 한두 달 정도 보시면, 만약에 지금 손실 중이라고 하시면 한두 달 정도 더 보유를 하세요. 휴가철까지만. 성수기니까. KTB 대우증권 한참 더 보유하세요. 이제 시작합니다. 고점 전고점 뚫을 거예요. 이미 다 복귀했고 더 전 그리스 사태 이전보다 더 올라왔거든요. 네. 수익률 지금 성공 확률 저 노르페인트 말씀드렸고, 저 지금 수익률이 아니라 성공 확률 80% 90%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자랑 좀 하려고요.